특별한 형태인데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거든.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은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어. 하나씩 A, 이 비, 마이너스 삼 마찬가지 하나, 둘, 세 번. 일도 하나, 둘, 세 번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거든. 근데 얘는 가만히 관찰을 해보면 어떤 특징이 있어? 요게 똑같죠? 이렇게 똑같은 부분이 있을 때는 우리는 이걸 하나로 보자는 거야. A 더하기 이비를 그냥 하나의 문자 큰 large A라고 하자. 이거를 A라 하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좀 옛날 말로 A로 치환한다라는 표현을 쓸 거야. 뭐 바꾸자 이런 뜻이야. A로 바꾸자. 그러면 이 문제는 이걸 A로 바꿨으니까 여기 얘가 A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A 빼기 삼으로 바뀌죠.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전개해주면 그러면 A제곱 빼기 삼 에이 더하기 A 빼기 삼이 되면서 결국에는 A제곱 빼기 이 에이 빼기 삼까지 나오잖아. 이제 우리가 A 가지고 할 수 있는 전개는 다 했고 원래 A가 뭐였어? 이거 A 더하기 이비였으니까 다시 A 더하기 이비로 돌려주는 거야. 이게 제곱이 될 것이고 이 부분은 마이너스 이에 A 더하기 이비가 될 것이고 빼기 삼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를 전개해주면 이제 마지막 정리입니다. A제곱 더하기 사 에이비 더하기 사 비제곱이 요거 거, 계산한 것, 그 다음에 얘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빼기 삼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. 처음에 하나씩 하면 아홉 번을 해야 됐지만 치환을 하면 아주 조금 더 간결하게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다. 자, 그럼 치환을 할 때 이런 것도 얼핏 보면 치환할 게 없어 보인단 말이야. 이거 이게 하나씩 하는 게 맞나 싶을 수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b 더하기 일이란 놈을 a라 하면 여기 있는 얘 말이야. 얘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확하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? A 더하기 large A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A 빼기 large A 이렇게 바뀌는 거지. 그러니까 이 뒤가 합차가 되어서 a제곱 빼기 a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이제 이 a로 할 수 있는 건 다 했으니까 이 a를 원래 있는 식 뭐였냐면 b 더하기 일이었거든. 빼기 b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되돌리자. 그러면 a제곱에 빼기 전개 b제곱 더하기 이 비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러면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이 비 빼기 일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.
그럼 자, 이걸 응용해서 이렇게 a 더하기 b 더하기 이의 제곱 세 개 더한 거의 제곱이 나와도 이렇게 해보면 어떠냐 이거지. 이만큼을 a라 해보자. 됐지? 여기를 a 더하기 b를 a로 치환해보자. 그럼 이 문제는 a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될 것이고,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사에이 더하기 사로 바꿀 수 있고, 여기 있는 a를 a 더하기 b로 다시 이제 바꿔놓으면 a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사의 a 더하기 b 더하기 사 이렇게 될 것이고요. 자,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되겠다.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되고, 더하기 전개 사에이 더하기 사비가 되고요. 끝에 사가 오겠네요. 됐죠? 마지막으로 치환하는 문제 중에 이런 것도 있어. 가로가 네 개가 있어. 그러면 이거를 계산을 할 때는 그냥 앞에서부터 천천히 계산하는 게 아니라, 자, 여기 숫자들 있잖아. 숫자들 일, 이, 사, 오라는 숫자가 있을 때 합이 같은 것끼리 엮어서 계산해야 돼. 합이 같은 거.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더하면 삼이지? 이렇게 하면 구지? 두 개가 다르잖아? 그러면 이렇게 먼저 계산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자, 이건 안 되고, 만약에 일과 사를 더하면 오잖아? 이와 오를 더하면 칠이잖아? 이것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그럼 어떤 거? 이거죠. 일이랑 오를 더하면 얼마입니까? 육이고, 이랑 사를 더하면 육이잖아요? 그래서 이것과 얘랑 얘 곱한 거 먼저 계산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곱한 거 따로 계산해서 두 개씩 순서를 좀 바꾼다는 거야, 이렇게. 자, 먼저 얘랑 얘 한번 곱해봅시다. 여기다 적어보면요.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오엑스라서 플러스 육 엑스 더하기 오가 나오고요. 자, 여기 노란 거 두 개 한번 계산해봐. X의 제곱 이 엑스 사 엑스가 돼서 가운데 육 엑스가 나오죠. 끝에 이 곱하기 사에서 팔이 나오거든. 이렇게 해놓으면 위에 했듯이 어때? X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어때? 똑같지? 이걸 치환할 수 있다는 거야. X제곱 더하기 육 엑스를 a로 치환할 수 있다. 그러면 a 더하기 오, a 더하기 팔이 되니까 이걸 전개 a제곱 더하기 오 에이 팔 에이라서 십삼 에이 더하기 오, 팔, 사십이 되는 거고, 자, 이제 a를 원래 있던 x제곱 더하기 육 엑스로 되돌려 놓읍시다. 더하기 십삼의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사십이 됐죠? 자, 그럼 얘는 a 더하기 b의 제곱이니까 조금 조심. 자, a 제곱하면 x 네 제곱입니다. 더하기 두 개 곱하면 육 엑스 세제곱이거든요. 이를 곱하면 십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육 엑스를 제곱하면 삼십육 엑스 제곱이 돼. 자, 요거 다 했고 가운데 이제 합시다. 더하기 십삼 엑스 제곱 더하기 십삼 곱하기 육 하면 칠십팔의 x 더하기 사십까지 되는데 마지막 조심할 것, 여기 동류항이 있죠? 동류항 계산까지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답은 엑스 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십구 엑스 제곱 더하기 칠십팔 엑스 더하기 사십 이렇게까지 써주는 거야. 저희 계산이 좀 길긴 하지만 됐죠? 핵심은 합이 같은 것끼리 먼저 해야 어쨌든 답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.